안녕하세요. 기온은 점점 내려가고 따뜻한 공간, 따뜻한 실내 공간에서 우리들은 겨울을 지내야 하는데 따뜻한 허브차 한 잔으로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면서 즐거운 가족과 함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허브차 한 잔으로 체지방 다이어트도 되면서 체중 조절도 가능하고 맹물, 맹물보다 가성비 대비 커피값, 커피값으로 커피값 대비 허브티 한 잔 가격으로 수분 섭취를 돕고 체중 관리를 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순옥이 다이어트 코칭을 받으시고 허브차 구매가 필요하신 분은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연락주세요.